강일동 진심 참치 초밥. 신선한 맛을 느껴보세요. 아담합니다. 테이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격이 나가네. 그지? 참치에 5만원짜리 뿐이 없네. 참치에 5만원짜리 시켰습니다. 5만원짜리, 1인당 5만원짜리 참치. 생뚱맞은 간장게장. 맛있는 굴. 생뚱맞지 저거.
쏘쏘리야 무슨.
이 집도, 이 집 소스야? 고등어? 이 집 소스야?
입맛을 베리게 메뉴가 나오잖아 지금.
우리는 진짜 너무 예민해. 우리 입맛에. 우리가 너무 고급스러운 사람이잖아. <laughs> 그래. 근데 이거는 괜찮네 그래도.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단품이 나오면 좋은데 다 흐트러 놓고 얘를 먹으라니까 얘가 맛이 없잖아. 얘를 맛있게 먹고 이렇게 쭉쭉쭉 나왔어야지.
아, 그러네.
얘 먹고 형 지금 얘를 먹어봐.
맞아.
얘가 맛이 없잖아.
맞아. 고등어를 먹고 얘를 먹고 얘를 먹으면 맛이 없어.
응.
그러면 이걸 나온 다음에 끝날 때쯤 천천히 나와야 돼. 난 네가 똑똑해서 너무 좋아. <laughs>
또 그 참치가 가성비 제일 좋은 그렇지.
명일동 참치가 가성비가 최고 좋지. 그래도 중인데 중. 중. 이 집은 중. 영어로 middle. I can speak English very well. This is true 심. 진심. 이 집은 중.